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열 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은총은 감사로 완성이 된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선물은 감사할 때 비로소 구원의 길로 나아갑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곧 나아만의 치유, 바오로 사도의 고백, 그리고 열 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는 모두 이 진리를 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독서를 함께 봅시다. 시리아 장군 나아만은 높은 지위와 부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에게 딱 한 가지 아픔이 있다라면 바로 당대에는 치유가 불가능했던 나병에 걸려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나병으로 그의 인생이 멈춰섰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예언자 엘리사의 말을 듣고 요르단 강에 몸을 일곱 번 담굽니다. 그 순간 그의 살이 어린아이처럼 세 살로 변했습니다. 그가 즉시 깨달은 것은 한 가지입니다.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온 세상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느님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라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는 병이 낫는 기쁨보다 하느님을 만난 그 기쁨을 먼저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육체의 치유는 시작일 뿐 진짜 치유는 믿음의 눈이 열린 것이 되는 것이죠. 복음에서도 이 똑같은 맥이 열리는 것이 사제에게 가는 중에 몸이 나은 것을 보고 봤다라는 것은 육체적인 치유도 있지만 그 병이 낫게 해주었던 하느님과의 관계, 그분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 수 있다라는 믿음의 눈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그 한 사람이었다라는 차원으로도 연결이 됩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는 것이 진짜 치유의 시작입니다. 병의 치유는 그를 하느님께로 인도하는 문과 같습니다. 우리네 삶에 병고를 앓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병 걸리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없죠. 정신병일 거예요. 그 정도면. 아픈 사람이 어디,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병, 때로는 우리의 상처, 또 우리의 실패, 다양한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고통은 늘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바로 그 상처와 실패, 병, 고통 안에 우리는 주님을 찾습니다. 예, 무신론자도 전쟁의 포화 한 가운데서는 절대적인 타자를 찾는다고 했죠. 나, 내가 힘을 넘어서는 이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신에게 빌려고 하는 우리의 인간의 종교적 심성이 내재되어 있음이 표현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알 수 없는 어떤 분이 아니라 우리는 그분을 누구라고 고백해요? 하느님이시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느님. 믿음이 없는 분들에게는 나를 구원할 수 있는 누군가 있다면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겠지만 바로 그분은 우리의 삶에 함께하고 계신 임마누엘의 주님 하느님이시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우리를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 어떤 때로는 삶의 아픔, 병고, 고통, 실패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들의 삶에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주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들의 삶을 보면 어때요? 하느님께 더 간절하게 매달리죠. 여러분이 모든 사업이 다 잘 되고 모든 가족이 다 건강하고 재산이 다 잘 되고 할 때 하느님 생각하기 나요? 나면 좋은 거죠. 정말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제 삶에도 그래요. 제가 가장 간절하게 기도했던 시간을 보면 예, 가장 힘든 시간, 정말 제 힘을 넘어서는 매달릴 분이 누구밖에 없을 때요. 하느님 한 분, 주님, 정말 이 불가능의 시간, 하느님은 전능하시니까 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이 당신밖에 없습니다라는 믿음으로써 그분께 청하고 찾고 두드렸던 시간을 보면 바로 그런 어둠의 시간이 바로 주님을 더 찾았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시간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분은 고통을 통해 우리를 정화시키고 그 마음 안에 새로운 살을 돋게 합니다. 제이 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를 봅시다. 그는 어디에 갇혀 있어요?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사슬에 묶인 몸이지만 그의 영혼만큼은 자유로웠습니다. 그렇게 그는 고백합니다. 저는 하느님의 복음 때문에 비록 이곳에 갇혀 있지만 하느님의 말씀은 이곳에 갇혀 있지 않다라고 말입니다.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고백은 고통 중에도 어떤 표현이에요? 감사함이죠. 감사함. 그는 덧붙입니다. 우리가 견디어내면 그분과 함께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실하지 못해도 그분께서는 언제나 한결같이 성실하십니다. 우리는 우리네 삶의 인생을 보십시오. 뭐 바이오리듬 그래프로 보면 정말 열심히 할 때도 있지만 밑바닥 삶을 찍으면서 하느님 없이 살 때도 있죠. 이런 우리들의 삶은 정말 오르막과 내리막, 밀과 가라지 왔다 갔다의 삶입니다. 하지만 하느님은 그런 우리들의 삶에도 한결같이 우리에게 구원과 자비와 사랑의 문을 끊임없이 열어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신다라는 거죠. 그렇게 그분은 성실하십니다. 그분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또한 성취를 이룹니다. 뜻하신 바를 이룰 수 있도록 그분은 오늘도 우리에게 당신의 자비와 사랑을 이 미사를 통해, 때로는 어떤 사건을 통해, 인물을 통해, 사람을 통해 우리를 불러주시죠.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하느님은 불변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변해도 불변하는 한 가지, 그게 진리입니다. 진리라는 것, 변하지 않는 것, 하느님은 진리이시죠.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도 그분의 사랑은 결코 식지가 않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감옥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 병이라는 감옥, 인간의 관계라는 감옥, 또 어떤 걱정들의 끊임없는 감옥들에 갇히죠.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결코 갇혀있지 않습니다. 그분은 그곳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고통 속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은 따라서 이미 구원의 문턱을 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복음에서 예수님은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셨습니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외쳤죠. 예수님, 스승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자비, 측은지심, 바로 그 고통을 똑같이 느낄 수 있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이 당대에 느꼈던 죄인이라는 사람들의 편입견과 또 그런 색안경, 무엇보다도 마을에 들어갈 수 없어 동떨어진 곳에서 피부가 점점 문드러져가는 자신의 삶을 보며 정말 비참함 속에 살아갔던 그들의 아픔을 그분은 아셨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전능하시기에 깨끗해져라 하고 바로 고쳐줄 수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사제에게 가서 몸을 보여라. 예, 그들이 건강, 건강한 공동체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제도도 사제를 통해서 그들이 이런 예법으로 정결 예식과 함께 그들이 사제 인정을 할 때 공동체로 복귀가 되죠. 더불어서 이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에 대한 실천이죠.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믿고 사제에게 가기 전 어떻게 돼요? 몸이 나았다라는 겁니다. 실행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직접 깨끗해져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그들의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나도록 그들을 초대하셨어요. 나를 믿느냐? 그렇다면 가라, 실천해라, 내가 가르쳤던 그것을 살아라 라는 초대입니다. 그들이 길을 가는 동안 병이 깨끗해졌습니다. 순종의 여정 안에서 은총이 실현됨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열 명 중 단 한 명이 돌아왔습니다. 가는 길에 보았다. 자신의 몸이, 피부가 깨끗해진 것을 보았다. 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눈으로는 잘 볼 수 있지만 영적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들도 오늘날 수없이 많습니다. 영원함을 바라볼 수가 없다라면 우리는 현세의 것에 함몰되어 계속해서 이 세상의 것을 하느님의 자리보다 더 높은 곳에 두게 됩니다. 그 예수님께 돌아온 한 사람, 그는 유다인도 아니라 이방인 취급받았던 사마리아인입니다. 그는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했고 예수님의 발에 엎드려 가장 겸손된 자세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는 하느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다는 말이냐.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육체적인 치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 있죠. 무엇이 더 중요한 거예요? 구원이죠. 영원한 생명의 삶. 이 지상에서 온갖 호사를 다 누렸다 하더라도 영원한 지옥에 가는 것보다 이 지상 안에서 정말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하느님을 믿고 살아가는 가운데 이 인생의 유한함 속에 영원함으로 넘어갈 수 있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비록 이 지상에서도 부유하고 행복하게 살면 더 좋겠죠. 하지만 그 모든 것 역시 우리들의 하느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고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어떤 상황 안에서도 한결같이 하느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의 결말이라는 겁니다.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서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사드릴 줄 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 감사는 믿음의 끝이자 믿음의 완성입니다. 열 사람 중에 한 사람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무엇이 달랐던 것이에요?
감사입니다. 감사. 하느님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예, 은총의 근원을 압니다. 그는 은총에 머물지 않고 은총, 치유 자체가 아니라 그 치유를 주신 분을 바라본 거예요. 예, 우리에게 선물이 아니라 이 지상의 보화, 금은 보화가 아니라 그것을 주신 분이 누구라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해요. 하느님이다라는 것이죠. 그 순간 믿음은 단순한 기적을 넘어서서 하느님과 인격적인 관계로 넘어섭니다. 이것을 넘어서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은 계속해서 어떤 거냐면 비나이다, 비나이다. 기복신앙이죠. 기복신앙. 어떤 것을 주님 give and take, 제가 이만큼 기도했으니 주님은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 들어주면 어떻게 해요? 서운해서 포기하게 되는. 우리들의 신앙이라는 것은 이 삶 안에 요, 여기만 보는 게 아니에요. 내가 딛고 있는 자리에서도 뭘 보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우리가 들어가야 될 그 마지막 끝자리를 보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관계, 그 관계 안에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안다라는 것, 그것은 그분과의 나의 인격적 체험이 있고 관계가 있을 때 우리가 하느님을 안다라는 것이지, 삼위일체, 상성보라, 강생구속, 예, 천주존재, 나 사대교리 아니까 하느님 안다. 예, 알 수는 있죠. 예, 문자적 차원으로서의 암이 아니라 삶으로 그분을 만난 것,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분이 어떠한 죄라도 용서해 주신다라는 그 성사적 체험을 한 사람은 바닥에서도 다시금 구원의 빛을 보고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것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이내 쉽게 포기해버리고 말죠. 우리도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라는 선물, 가족의 사랑, 미사에 지금 이곳에 나올 수 있는 은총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우리들을 너무나 그것을 당연하다라고 여기며 살아갑니다. 익숙함은 감사의 감각을 무디게 만듭니다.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마른 땅, 마른 땅과 같습니다. 물이 흘러들어도 땅이 딱딱하면 땅이 어떻게 돼요? 그 물이 스며들지가 못하죠. 딱딱한 땅, 물기 없는 땅은 생명력을 품어낼 수가 없습니다. 싹을 틔울 수가 없죠. 반대로 감사하는 마음은 땅을 갈아엎은 밭처럼 열려 있습니다. 하느님의 은총이 스며들어 그곳에서 생명을 틔울 수가 있는 것이 감사입니다. 감사는 단지 예의가 아니라 영혼의 호흡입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영혼은 숨이 막힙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짧은 한마디가 우리의 영혼에 생명을 불어 넣어주고 그 한마디가 마음을 살립니다. 또 하느님께 다가가는 첫 걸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감사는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한 모든 신앙의 결론입니다. 받은 은총을 내 것으라고, 내 것으로 생각하며 움켜쥐지 않고 내가 있는 이 모든 것, 결국 주님께서 주신 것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께 돌려드리니 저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했던 그 종의 모습처럼 우리도 주님께 다시금 돌려드릴 때 우리의 믿음은 구원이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이제 가라. 실천해라. 네가 믿는 그 믿음의 실천이 이제 너를 어디로 이끈다? 어디로 이끌어요? 구원으로 이끈다. 일어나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으로 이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실천해야 됩니다. 하루의 끝, 침대에 누워서라도 잠시 동안, 오늘 하루 동안 나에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당연함 속에서도 하느님이 오늘 주셨던 감사할 것들 세 가지를 한 번씩 찾아보십시오. 그 익숙함이 어느 정도 풀리면서 아, 오늘 하루도 참으로 주님이 나에게 많은 것을 주셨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또 힘들 때, 또 고통의 가운데 주님, 이 시간을 통해서도 또 주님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함께하고 있음을 또한 저는 믿고 이 길을 걸어갑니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하루를 보내며 예, 가까운 이웃들에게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미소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이 함께 있어서 참으로 저에게 감사합니다. 이런 우리의 한마디가 다른 이들에게 주님의 얼굴이 되고 우리의 감사를 풍요롭게 합니다. 그렇게 다른 이들에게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을 또 자주 사용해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아만처럼, 바오로 사도처럼, 사마리아인처럼 감사로 저희의 믿음을 완성하게 하소서. 고통 속에서도 하느님께 찬미드리는 사람으로 살게 하시며 저희의 하루가 감사의 제사가 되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